방금 전 제가 이제 시작하는 시리즈의 제목을 알려드렸습니다. 크리스천의 생로병사. 여러분, 생로병사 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케이비에스 텔레비전의 생로병사의 비밀. 여러분 많이 보시죠? 저도 가끔 보는데 큰 도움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이 생로병사의 비밀, 아, 이 프로그램은 도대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제작이 되었을까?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여러분, 공부라는 것은 항상 빼놓지 말아야 될 것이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그 배운 것을 통해서 어떤 목표를 이룰 거냐 하는 것이 명확해야 되거든요. 목사들도요, 그냥 서서 성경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떤 정도의 수준에 도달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하거든요. 근데 이 생로병사의 비밀이라는 이 프로그램의 기획 의도를 보니까 얼마나 건강하게 오래 살 것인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모토더라고요. 그래서 건강지수라는 것과 행복지수라는 것을 동시에 올려줄 수 있는 삶의 방법을 찾아 나선다 하는 게 이 프로그램의 의도예요. 그러면 크리스천의 생로병사의 기획 의도는 뭘까? 크리스천이 무병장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걸까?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뭐 건강, 행복 이 두 마리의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뭔가 성경적 방법을 알려주시는 걸까 할 때에 아닙니다. 네, 기획의 의도가 거기에 있지 않고요. 이 시리즈를 시작하게 된 굉장히 중요한 대전제가 있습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 하실까요? 생로병사는, 큰 목소리로, 생로병사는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믿기가. 생로병사가 참 우리들에게 큰 고민이거든요. 그런데 무슨 근거로 장 목사는 이게 하나님의 섭리라고 주장하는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왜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로 정하셨는지를 찾아볼 거고요. 그리고 그 섭리 안에 담아두신 하나님의 선하시고도 기뻐하시고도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이 깨달아서 그 뜻대로 살아보고자 하는 것이 이 크리스천 생로병사 이 공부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전제라고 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생로병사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다. 그럼 하나님이 생로병사를 우리들의 삶의 어떤 섭리로 정하신 분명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냥 대충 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행하시는 분인데 그 이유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찾아볼 텐데, 다른 근거가 아니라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읽으셨던 성경 본문 창세기 팔 장 이 이십이 절의 말씀에 이 이유가 등장하더라는 것이죠. 자, 우선 본문 이십이 절을 다시 한번 보니까요. 땅에 있을, 땅이 있을 동안에는, 땅이 있을 동안이라는 건 뭐예요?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늘 있을 일이라는 겁니다. 어떤 일이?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어떻다고요? 쉬지 않고 돌아가게 될 것이다. 반복될 것이다. 말씀하셔요. 여기는 그래도 인생을 저보다 오랫동안 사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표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람의 인생을 많은 것에 비유하지만 특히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의 변화에 비유하는 것을 우리들이 많이 들어봤어요. 그렇지 않나요? 예, 만물이 소생하는 봄, 젊음이지요. 또 여름은 열정이지요. 가을은 뭔가요? 성숙이지요. 근데 겨울은 이제 이 모든 것들이 다 사그라드는 그런 계절에 우리의 인생을 비유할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심음과 거둠의 때가 옵니까? 어디, 언제입니까? 사계절로 치면 봄과 가을, 또 추위와 더위는요, 겨울과 여름. 이 말씀 안에 이미 사계절이 다 들어가 있는데 그걸 누가 정해 놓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인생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과 같은 인생의 사계절, 곧 이 생로병사가 존재하는 이유도 바로 동일한 이유일 텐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를 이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이요 이렇게 밝혀놓으셨어요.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떻다고요? 어려서부터 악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해가 되세요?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인생의 이러한 변화들이 왜 우리 가운데 생겨났는가? 하나님께서 왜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원리 가운데에서 살게 하셨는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죄악 때문인 것이죠. 우리들의 악함 때문인 것이죠. 근데 그 악함이 다 자라나서가 아니라 어려서부터 누가 가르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짓말하고 죄짓고 싸우고 남의 것을 훔치고, 저는 좀 충격이었습니다만 담임 목사님도 고백하셨잖아요. 어릴 때 입에다가 물고 나오셨다고. 여러분 기억하시죠? 깜짝 놀랐는, 왜 놀랬는지 아세요? 저도 그래 봤거든요. 네. 근데 그게 누가 가르쳐서 한 게 아니에요.
왜? 우리의 본성이 본래부터 악하기 때문에 그러한 인간의 본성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위해서 인간으로서의 무능력함을 깨닫고 한계를 직시하며 무엇보다 절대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존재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의 인생에 뭘 두셨다고요? 생로병사, 인생의 계절을 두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진리를 일찍이 깨달은 정말 이 땅의 지혜자 그러면 딱 누가 떠올라요? 솔로몬. 솔로몬이요, 이미 전도서에서 이 원리를 다 소상히 밝혀놓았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말씀을 공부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열심히 따라하셔야 돼요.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십일 절을 함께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앉는 일을 멀리 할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다 함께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말씀에 이미 명확하게 다 드러나 있어요. 우리들의 인생에 왜 이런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수없이 반복되고 일어나고 우리들이 왜 이, 이러한 삶의 굴레 안에서 살아가야 하는가? 다른 게 아니에요. 때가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때, 어떠한 때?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때에 관하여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습니까? 미는 거? 네, 웃으신 분들은 아마 예, 저랑 같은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 때가 아니죠. 여러분, 이 때와 관련해서요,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더라는 것이죠.
제가 사실 지난주부터 이제 혈압약을 먹기 시작했어요. 사실 이 예배에 올라오기 직전까지 밑에서 어지러워서요. 제가 주님 앞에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올라왔어요. 주님, 어지럽지 않게 해주세요. 지금도 약간은 어지러워요. 전 이런 때가 올 줄 몰랐어요. 제가 이렇게 약을 먹을 때가. 제가 우스갯소리로나 뭐 약할 때 강함 주신다고 뭐 그래 비타민제 먹을 때 그런 얘기 했는데, 저도 이제 혈압약을 먹어야 되는 때가 왔고 먹어도 이렇게 조절이 잘 안 되는 때가 왔더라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저 그나마 열심히 걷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도 안 되네요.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제 개인적인 말씀을 드려서 너무 죄송하지만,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때를 주관하시고 우리들로 하여금 이러한 굴레 가운데 살게 하셨는가? 오늘 말씀은 분명하게 선언해요. 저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읽었던 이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두 가지 대표적인 이유가 나오는데, 하나님이요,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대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영원이라는 게 뭐예요? 정말 끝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영원이라는 것은요, 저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가 해결해 주셔요? 시간의 주인이신 분만이, 그 영원이라는 것을 주실 수 있는 분만이 우리의 그러한 문제, 우리의 목마름, 우리의 사모함을 해결해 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분이 누구라고 선언하고 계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만이 우리들에게 그 영원이라는 사모함을 채울 수 있는 그 시간을 주장해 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원이라는 사모함을 채워주실 때까지 우리는 늘 목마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세상은 이 목마름을 어떤 식으로 이용하는가? 이걸 못 가져서 그래. 이 자동차를 못 타서 그래. 이 보석을 못 걸어서 그래. 이 가방을 못 들어서 그래. 거기를 못 가봐서 그래. 계속 무언가를 채우기를 우리들을 유혹해요. 그러나 여러분, 속지 마세요. 그러한 것들을 누리면 잠시 잠깐은 좋아요. 그러나 목마름은 또다시 찾아와요. 왜? 그것은 영원이라는 목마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때까지 그 목마름을 채울 수 없어요.
그렇다면 지혜로운 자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그 목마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그 영원을 나에게 채우실 때까지 우리가 기도하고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지혜로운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이유가 또 있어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처음과 끝, 그러면 그 안에 있는 모든 과정까지도 어때요? 이 모든 것을요, 사람이 알 수 없도록 하나님이 해놓으셨다는 거예요. 아버지. <laughs> 맞아요. 그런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일의 시종을 모르니 어때요? 우리는 불안할 수밖에 없지요. 근심할 수밖에 없지요. 염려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어디를 찾아가요? 그 시종을 얘기해 줄 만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쫑긋하고 달려가기도 해요. 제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느 기관에서 기독교인을 대상으로 조사했는데 진짜로 그렇대요. 기독교인 두 명 중에 한 명은요, 점을 치거나 뭐 타로를 보거나 그런 경험이 있다라고 답변했대요. 옆에 있는 분 한번 쳐다보세요. 둘 중 하나라는데 내가 아니면. <laughs> 근데 우리 불꽃교회는 한 분도 안 계실 것 같아요. 왜? 이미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그건 다 헛짓이다 하는 걸 우리들이 다 들었잖아요. 네. 그래도 어떻게 해요? 그러나 우리들의 이 근원적인 두려움의 문제를 해결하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그 두려움을 주신 이유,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요, 우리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으셔서 그래요. 어떤 것인가? 나를 의지해라. 왜? 일 초 앞도 모르는 인생이거든요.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이거든요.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은요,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요. 그래서 전지하신 하나님이라고 우리들이 고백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런 분한테 찾아가야지. 대충 생긴 거 보고 이거 던져서 아니면 또 저거 던지고 저거 던져서 걸리면 거봐, 이런 존재들 찾아다니시겠어요? 여러분, 그건 정말 시간 낭비, 돈 낭비예요. 그리고요, 그러다 하나가 걸리면 그때부터 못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들의 수법이라고 무당하다가 회개하고 돌아와서 간증하고 다니시는 분이 그걸 알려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걸려들지 마세요. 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셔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것은 뭔지 아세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은요, 우리들의 문제까지도 온전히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의 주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증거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특별히 신약 성경에 보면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을 누워있던 환자의 이야기를 우리들이 가끔 말씀을 통해서 접하게 돼요. 삼십팔 년 된 환자. 그 환자를 예수님이요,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그의 병이 오래된 줄을 알고 계셨다. 그에 관한 모든 것을 주님이 알고 계셨어요. 그 알고 계신 주님이 그를 찾아가서 물으신 질문이 무엇인가? 농담 한번 하겠습니다. 아프냐? 나도 아프다. 그러셨나요? 아니면은 혀를 끌끌끌 차면서 에이그, 얼마나 고생이야, 오래됐네, 그러셨나요? 아니면 어디 용한 의사 소개시켜줄까? 좋은 약 알려줄까? 그러셨나요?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 하실까요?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읽을 때마다 소름이 끼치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게 당연한 말씀인 것 같아요? 아니요. 이 말씀은요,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능력 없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능력도 없이 낫기 원하세요? 이런 질문 못하러 해요. 오로지 누가 하실 수 있는 질문인가? 그 병을 고칠 능력이 있으신 만이 하실 수 있는 단독직입적인 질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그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물으실 수 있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을 어떠한 분이라고 표현해요? 전지하신 하나님이기도 하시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도 하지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장치가 뭐라고요? 그것이 바로 생로병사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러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이 절에 보니까 주께 의지하는 자는, 그렇죠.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죠. 다시 할게요. 시편 팔십사 편 십이 절 말씀, 주께 의지하는 자는, 아멘. 잠언 십육 장 이십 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아멘. 시편 삼십 편 오 절 말씀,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뭐라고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는, 그분을 의지하도록 만드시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복 주시기 위함임을 우리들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의지해야 돼요? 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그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가운데 충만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근데 큰일 났어요. 생로병사의 개요를 설명했는데 설교가 끝날 때가 됐네요. 오늘 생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시간이 되는 데까지만 하고 안 되면 다음 시간에 계속. 예. 자, 일단 첫 번째 생에 관한 말씀을 그래도 잠깐이나마 나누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좀 선을 그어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이 생이라는 건 그야말로 날생, 우리들 생명이 탄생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제가 한번 여러분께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이 태어나는 여러분의 그 탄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계획하거나 준비하거나 그 때를 정하거나 아니면 이 부모로 해야 돼, 어, 이 엄마 괜찮네, 여러분 그렇게 결정해서 나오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없지요? 왜 없어요? 탄생에 관하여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건 인간이 어떠한 노력을 해도 해결되지 않는 그냥 신비예요. 장철웅 씨와 이수정 씨의 첫째 아들로 누군가 태어났대요. 누굴까요? 태어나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근데 누군가는 태어나 보니까 아빠가 장동건, 엄마가 고소영. 근데 또 누군가는 태어나 보니까 나는 대한민국 사람, 혹은 미국 사람, 일본 사람, 좀 안타까운 마음이지만 어떤 이는 아프리카의 어떤 나라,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지만 누군가는 북한 땅에 태어나. 여러분, 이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없어요.
이 첫 번째 탄생, 우리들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는 탄생에 대해서는요, 우리들이 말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왜 그때 저를 여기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나중에 천국 가서 여쭤보세요. 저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육신의 탄생, 이것은 우리들이요, 논외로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목사님, 그럼 탄생에 대해서 무슨 이야기를 하실 건데요? 저를 한 번 더 따라합니다. 거듭남. 다시 한번 거듭남. 네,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들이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거듭난다는 게 뭐죠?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두 번째 태어나는 거예요. 인간의 두 번째 탄생이자 궁극적인 탄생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거듭남에 대한 것은 우리들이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배울 필요가 있어요. 일단 이 거듭남에 대한 근거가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의 말씀, 우리 화면을 보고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자신 있으세요? 말씀 다시 한번 띄워주실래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대요. 무엇이 해결이 안 되면? 거듭나지 않으면. 그런데 이 대화가 누구와의 사이에 이렇게 이루어졌는가? 예수님과 니고데모라는 사람 사이에 이루어진 대화예요. 여러분, 이 니고데모라는 인물은 여러분 나중에 요한복음 삼 장 말씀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는요, 바리새인이었고요, 또 지도자였다고 나옵니다. 이, 조, 이 지도자는 당시에 산헤드린이라는, 우리나라로 치면 뭐 국회 이 정도 급이 되는 거기에 공회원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매우 성공한 사람인 것이죠. 그렇죠? 근데 또 이 사람이요, 예수님을 부를 때 이렇게 부릅니다. 랍비여. 이 랍비여라는 이 호칭은 아무나한테 붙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정말 내가 무언가 배울 만한 것이 있는 스승인 사람에게 붙여주는 호칭이 랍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르는데 전혀 어색하지 않지만 당시의 예수님은요, 그냥 나사렛이라는 촌동네에 선한 것이 나겠느냐 무시당하던 동네 출신의 목수일 뿐이었어요. 그런데 사회적으로 엄청나게 성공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랍비여 이렇게 고백하니 아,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꽤 괜찮은 분이었던 것 같아요. 성품도 좋고 예절도 있고 또 주님께 나와서 물었던 질문을 보면 신앙에 대한 열정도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조건의 사람을 이 시대로 따진다고 한다면 정말 야, 근심 걱정 없이 살아갈 만한 사람이겠다라는 라고 할 정도의 그러한 사람인데 예수님이 다짜고짜 뭐라고 그에게 말씀하시는가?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리고 오 절에는 이어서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럼 이건 무엇을 이야기해요? 여러분, 그런 사회적 지위, 명성, 성품, 성격, 겸손함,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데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무엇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거듭남. 이러한 조건들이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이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요, 요한복음 삼 장에서 바로 다음 장인 사 장에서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칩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는요, 예수님이요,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하고는 정반대의 사람을 만나십니다. 누구인가? 사마리아 여인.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 성경 표현 그대로라면 남편을 다섯을 갈아치웠고요, 지금 사는 남자도 남편이 아니고요, 남들의 눈을 피해 그 뙤약볕 내려쬐는 정오에 나와 물을 길어야만 하는 그러한 여인이었어요. 여러분, 니고데모와 비교해 봤을 때 이 여인의 상황은 어때요? 완전히 바닥이나 다름없어요. 그런데도 그 여인과 주님이 어떠한 대화를 나누시는가? 구원과 영생에 관한 대화를 나누십니다. 내가 그 메시아다. 이것은 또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는가? 여러분, 지금 우리가 상황, 이 처한 상황이 아무리 바닥이고 어렵고 수치스럽고 창피하고 눈물 나고 한숨 나도요, 그러한 상황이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아무런 영향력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오로지 어디서 나는가? 거듭남에서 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니고데모 같은 사람도 거듭나야 하고, 이 사마리아 여인 같은 이 사람의 인생도 거듭나야만 한다면 저와 여러분도 거기에 예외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제가 목사냐 아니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장로냐 권사냐 집사냐 성도냐 사회적으로 얼마나 성공했느냐 건강하냐 아프냐 이런 거 아무 상관없어요. 저와 여러분은 거듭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천국 가요. 그럼 목사님, 거듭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시간이 다 됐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다음 생로병사 때, 왜냐하면 이 뒤로 말씀이 더 있는데 중간에 자르는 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거듭날 수 있는지 다음 제 담당 설교 때 여러분과 그 말씀을 꼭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저 살아있겠죠? 어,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생로병사는 하나님의 섭리예요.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들 건강하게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